너는 내게 부르짖으라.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. 지금 한국교회가 이제 한 두 주 남겨놓고요. 지금 십삼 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. 교회마다 금식하면서 지금 비상기도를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, 대통령이 바뀌는 게 아니라 국가의 운명이 바뀌는 시간이에요. 지금 짜여진 그 카르텔 조직으로 보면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우리에게는 소망이 없습니다. 바다 건너 멀리 떨어져 있는 우리 교포들이 해야 할 일은 은밀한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길밖에 없습니다. 여러분, 금식은 못한다 할지라도 앞으로 한 십여일 남아 있는데 유월 삼일이 투표 날입니다. 사실은 짜여진 걸로 보면 투표의 결과는 빤한 거예요. 빤한 거예요. 우리가 부르짖지 않으면 할 일이 없습니다. 반전 드라마는 일어나지 않습니다. 이 위기 상황 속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입니까? 부르짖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손길이 하만을 없애는 것처럼 악의 무리들이 설 수 없도록 하나님의 공의가 살아날 수 있도록 우리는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.